기아 타이거즈의 외국인 투수 캠 알드레드 28. 한국 야구 꿈이 종착역에 다다르는 걸까? 알드레드는 8월 4일 대전 한화생명이글스파크에서 열리는 2024 신한 솔뱅크 KBO리그 한화 이글스전에 선발로 등판한다. KBO리그 10번째 출전이다. 이번이 KBO리그에서의 마지막 등판일 수도 있다. 같은 날 KBO리그 입성 소문이 도는 좌완 에릭 라우어 29 가 자신의 SNS 프로필에 야구공 이모티콘과 함께 기아 타이거즈, 기아 타이거즈를 기재해 국내 야구 팬들의 이목을 끌고 있다. 라우어는 최근 2일 휴스턴 애스트로스 산하 마이너리그 애듬 슈거랜드 스키터스와 계약 해지됐다. 이날 MLB 트레이드 루머스, MLB, CBS 스포츠 등 미국 언론은 데니얼 킴 해설위원의 SNS를 인용해 휴스턴에서 방출된 라우어가 신속히 새 기회를 잡았다. 2024년 남은 기간을 한국에서 뛸 예정이라며 기아와 계약 체결을 앞뒀다고 보도했다. 2016년 MLB 신인 드래프트 1라운드 25순위로 샌디에이고에 지명된 라우어는 2018년 빅리그에 데뷔해 23경기 전부 선발로 나서 6승 7패 평균 자책점 4.34로 잠재력을 보여줬다. 2019 시즌 후 트레이드로 밀워키로 이적한 라우어는 2021년 24경기, 선발 20경기, 7승 5패 평균 자책점 3.19의 우수한 성적으로 주목받았다. 2022년엔 29경기 모두 선발로 등판해 11승 7패 평균 자책점 3.69로 밀워키 선발진의 핵심으로 활약했다. 2023년 우측 어깨 충돌 증후군으로 고전하며 10경기, 선발 9경기, 4승 6패 평균 자책점 6.56의 저조한 성적을 낸 라우어는 시즌 종료 후 FA가 됐고 올해 3월 피츠버그와 마이너리그 계약을 맺었다. 이후 5월 피츠버그에서 방출된 라우어는 휴스턴과 마이너리그 계약을 체결하고 메이저리그 복귀를 노렸으나 올 시즌 그 꿈을 이루진 못했다. MLB 통산 성적은 120경기, 선발 112경기, 36승 37패 평균 자책점 4.30이다. 라우어는 올해 AA에서 19경기, 선발 16경기, 4승 5패 평균 자책점 5.26을 기록했다. 마이너리그 통산 성적은 70경기, 선발 63경기, 16승 19패 평균 자책점 3.77이다. 만약 기아가 교체 카드를 사용한다면 1선발인 제임스 네일, 9승 4패 평균 자책점 2.78 보다는 알드레드가 교체될 가능성이 훨씬 높다. 윌 크로우의 대체 선수로 지난 6월 KBO리그에 데뷔한 알드레드는 9경기 등판에 3승 2패 평균 자책점 4.
53을 기록 중이다. 알드레드는 기복 심한 투구와 좌타자엔 피안타율 0.150으로 강하나 우타자 0.284의 극도로 약한 모습으로 기아의 고민거리가 됐다. 특히 가을야구 상대가 될 수 있는 두산, 두 경기 2패 평균 자책점 15.95, 과 삼성, 두 경기 평균 자책점 8.22 등 상위권 팀에 매우 취약했다. 알드레드의 KBO리그 10번째 등판이 마지막 경기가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선두 질주 기아, LA 다저스 천적 좌완 라우어 영입 임박. 현재 1위를 달리는 기아 타이거즈가 좌완 투수 에릭 라우어 영입에 가까워진 것으로 보인다. 잇단 이적 소식에 더해 선수 본인 SNS 프로필에도 기아 언급이 등장했다. MLB 이적 전문 매체 MLB 트레이드 루머스, MLB탈는 3일 한국 시간 휴스턴 애스트로스가 에 소속 에릭 라우어를 방출했다며 KBO 구단과 계약을 위한 길을 열어준 것이라고 보도했다. 라우어의 향방은 기아로 점쳐진다. MLB털은 MLB, KBO 전문가 데니얼 킴의 말을 인용해 라우어가 기아행을 택할 것이라고 전했다. 라우어 SNS 프로필에 기아 타이거즈 문구가 추가돼 이적이 임박한 것으로 보인다. 포스트 시즌 출전을 위해선 15일까지 선수 등록을 마쳐야 해 라우어가 곧 한국에 올 것으로 예상된다. 1995년생 좌완인 라우어는 2016년 드래프트 1알 25순위로 샌디에이고에 지명돼 2018년 MLB에 데뷔했다. 2020년부터 밀워키에서 활약한 라우어는 선발진 한 축을 맡아 지난 시즌까지 통산 120경기, 112선발, 596 3분의 2이닝 36승 37패 평균 자책 4. 30의 좋은 성적을 냈다. 특히 강호의 다저스를 상대로 12경기 7승 2패 평균 자책 2.63으로 강했고 중요 경기마다 다저스를 괴롭혀 다저스 킬러로 불린다. 작년 6점대 평균 자책으로 부진해 밀워키에서 방출된 라우어는 올 시즌 전 피츠버그와 마이너 계약을 맺었으나 에에서 부진해 옵트아웃으로 팀을 떠났다. 이후 휴스턴과 계약한 라우어는 올해 아예 19경기 4승 5패 평균 자책 5.26을 기록 중이다. MLB 시절 평속 148에서 150km 패스트볼과 커터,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을 구사했고 통산 9이닝당 탈삼진 8.6개, 볼넷 3.55개로 세부 지표도 괜찮았다. KBO에선 더 위력적일 것으로 기대되나 최근 1에서 2년간 구속이 3, 4km 떨어진 점이 변수다. 한편 라우어 합류로 기아를 떠날 선수는 캠 알드레드가 유력하다. 5월 말 윌 크로우 부상 대체로 온 알드레드는 9경기 3승 2패 평균 자책 4.53을 기록 중이다.
호투와 부진의 편차가 크고 우타자의 약한 점이 불안 요소로 꼽힌다. 알드레드는 올해 좌타자 상대 피안타율 0.150 포브스 0.385로 강했지만 우타자, 스위치 타자엔 피안타율 0.284 포브스 0.801로 약했다. 기아는 알드레드 대신 확실한 2, 3선발감을 영입하기로 한 것으로 보인다. 애스트로스, 에릭 라우어 방출. KBO 진출 예정. MLB.com 거래 기록에 따르면 애스트로스가 트리플 A 슈가랜드 소속 좌완 에릭 라우어를 방출했다. 전 브루어스, 파드리스 투수가 KBO 입성할 길이 열린 것으로 보인다. KBO 전문 기자 데니얼 김에 따르면 라우어는 2024 시즌 잔여 기간 기아 타이거즈와 계약할 예정이다. 29세 라우어는 스프링 캠프에서 파이어리츠와 마이너 계약 후 시즌 시작, 이달 뒤 계약 해지하고 휴스턴 트리플 A 합류. 올 시즌 트리플 A에서 전체 평균 자책점 5.26으로 부진했으나 최근 5경기 평균 자책 2.86으로 상승세. 올해 삼진율 25.3%, 볼넷률 9.1%로 양호하며 MLB 경력도 보유. 2016년 드래프트 전체 25순위로 파드리스 지명, 2018년 MLB 데뷔. 2년간 53경기, 52선발, 평균 자책 4.40 기록. 밀워키로 트레이드된 후 2020년 부진했으나 2021년 반등, 2021년 슬라이더 추가 후 성적 상승. 그해 118 3분의 2이닝 평균 자책 3.19, 삼진율 24% 기록. 2022년까지 2년간 277 3분의 1이닝 평균 자책 3. 47, 삼진율 23.8%, 볼넷률 8.7% 기록. 2022년 어깨 부상, 2023년 어깨, 팔꿈치 문제로 고전. 페스트볼 속도 93.3마일 per hour에서 91.2마일 per hour로 하락. MLB 46 3분의 2이닝 평균 자책 6.56, 삼진 볼넷 비율 악화. 트리플 A에서도 평균 자책 5.15로 부진. 올 시즌 트리플 A에서 2021에서 22년 폼 회복 못했지만 현재 리그 1위 기아 60승 41패에서 재기 노린다. MLB 복고 또는 2025년 기아 재계약 가능성. 30세 시즌 2021에서 22년 폼 회복이나 에릭 페디 같은 변신으로 MLB 관심 받을 수 있다.